수백, 수천만 원의 월급을 반환해야 하는 교원들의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교육부는 팔 년 전 잘못 만들었던 규정을 이제와 바로잡은 것이란 입장입니다.
반면 피해 교원들은 교육부가 개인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입맛에 따라 규정을 해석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김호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교육부는 학교 영양사나 상담사 등 교원들의 경력을 팔십 퍼센트까지 인정해줬습니다. 이에 따라 당시 교육공무원 경력 환산 규정에는 업무와 동일한 일을 했으면 경력의 팔십 퍼센트를 반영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경기도 교육청의 질의에 경력의 팔십 퍼센트를 인정해주라던 교육부가 올해는 경력의 절반만 인정하라며 지금까지 지급한 급여의 차액을 반납하라고 통보했습니다. 급기야 지난 오월 팔 년 전 만든 규정이 잘못됐다며 규정을 바꿔버렸습니다.
뭐 그 부분은 뭐 저희가 이제 보수 규정의 어떤 정한 범위를 벗어나서 정함에 있어가지고 좀 오해의 소지가 있게끔 개정이 된 건데요. 그때 당시에요.
교육부는 경력 관련 규정이 공무원 보수 규정에서 벗어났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교원 자격증이 있을 때만 경력 팔십 퍼센트를 인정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만 인정하도록 했는데 이를 잘못 적용했다는 겁니다. 이에 따라 교원 오백이십육 명을 대상으로 이천십이 년부터 지난 오월까지 더 인정받은 삼십 퍼센트 경력에 대한 급여 십일억 육천여만 원을 환수하라고 통보했습니다. 해당 교사들은 경력 관련 규정은 공무원 보수 규정에 따른 것이라며 교육부의 결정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유사 직종일 경우에는 어, 교육부 장관이 인사혁신처장과 협의해서 백 퍼센트까지 경력을 인정할 수 있다라는 그 비고란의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그 비고란의 규정에 터잡아서 백 퍼센트까지 인정할 수 있으니까 팔십 퍼센트를 인정하는 것으로 예규를 만들었던 거였거든요.
아울러 업무 경력을 최대 백 퍼센트까지 인정해준 민간과의 형평성 문제도 고려해 이를 예규에 반영하도록 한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칠월 일일에 그 공무원 보수 규정이 개정될 때 개정의 취지가 있었던 거예요. 공무원 보수 규정의 이런 취지에 맞으려면 그 별표 이십이의 내용을 바꿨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요거를 바꾸지 않고 비고란에서, 비고란에서, 어, 예규로 위임한다라는 내용이 있었던 거죠.
경력 산정 규정을 잘못 해석해 교원들의 혼란을 야기한 교육부가 그 책임을 일선 교사들에게 지우고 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티비에스 김호정입니다.